자, 이번 시간에는 그 초등학생들 올바르게 수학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방법이 꼭 아니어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제 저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 제 자녀들을 시키고 있는데, 뭐 재생까지 이제 쭉 가르쳤고, 그리고 저는 수학을 전공했고, 그런 측면에서 초등학생 자녀들을 이제 가르칠 때 이러이런 방식으로 가르치면 되게 올바른 방식으로 가겠다라고 해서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자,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일단은 초등학교 1학년하고 2학년까지는 이제 저는 사고력 수학만 시켜요. 창의 사고력 수학. 교과는 시키지 않고, 연산 같은 경우도 너무 못할 때는 좀 시키는데 뭐 굳이 잘한다 그러면 안 시켜요. 못하거나 그럴 때는 조금 연산 교재를 가지고 뭐 복사해 가지고 그 못하는 파트만 좀 연습시킨다든지 그렇게 하고, 굳이 막 연산 교재를 쭉 시키진 않아요. 그렇게 하고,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하고 2학년까지는 일단은 창의 사고력 교재만 구입을 해가지고 가르침 시킵니다. 그래서 시키고, 그 다음에 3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역시 창의 사고력 교재는 계속 시켜요. 계속 시키면서 이제는 교과 수학을 시키는데, 여기서 일단 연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연산이 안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연산 교재를 시키죠. 근데 연산 교재를 시켜야 돼요. 안 되는 애들은. 근데 연산 교재를 안 시켜도 어느 정도 연산이 된다 그러면 굳이 시킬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반복하고 익숙하게 만드는 거니까, 안 되는 학생들은 연산 교재를 시키거나 학습지에서도 연산을 하죠. 그래서 학습지를 통해서 연산을 해도 되지만, 하는 게 나쁘진 않지만, 저는 이제 제 자녀들은 연산 교재를 연산시키지 않아요. 물론 학습지도 안 시키고 연산 교재도 시키진 않아요. 단 연산 교재는 사놨어요. 사놔가지고 얘가 어느 파트 좀 연산이 너무 약하다 그러면 복사해서 좀 시켜요. 그 파트만. 근데 굳이 안 해도 뭐 할만하다 그러면, 좀 오답도 난다 그러면, 어차피 이제 초등학교가 여러 가지 연산들을 배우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틀릴 수밖에 없어요. 조금 틀리면 틀리면서 계속 숙달되고 숙달되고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와서 수학을 잘하는 거니까 초등학교 때 완벽하게 뭐 연산을 빨리 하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좀 연산이 좀 안 되는 파트들만 살짝 복사해서 좀 시키고, 그 정도로 연산 교재 활용을 합니다. 학습지는 물론 안 시키고요. 연산 교재는 그냥 복사해서 좀 너무 얘네들이 못하는 파트만 좀 복사해서 시키고. 자, 두 번째, 교과 수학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건데, 이 3학년 때부터 교과수학을 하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 시키냐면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공부를 했을 때 학력고사 세대이기 때문에 저희 때는 이제 학원이 없었잖아요. 교과는 학원이 없어가지고 혼자 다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학원은 안 다니고 혼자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뭐 정석이나 그런 걸 가지고 내용을 꼼꼼하게 밑줄을 보면서 몇 번씩 읽죠. 이해가 안 되니까 몇 번씩 읽고 하고 그래도 이해 안 되는 건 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보면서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죠. 혼자서 자기주도적으로. 뭐 영어도 마찬가지잖아요. 영어도 영문법, 문법책을 사가지고 성문 기본 영어, 종합 영어로 사서 뭐 5번, 6번, 7번씩 반복해서 봐가지고 그것들을 이해하고 숙달하고 그러죠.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공부를 쭉 해서 고등학교 과정을 거치고 대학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대학교에 가서도 대학교는 당연히 혼자 공부하는 거죠. 대학교에서도 전공책, 영어로 된 전공 수학책을 이렇게 혼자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공부라는 게 물론 이제 조금 조금 도움을 받는 건 필요하지만 일단은 워낙 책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혼자서 거의 공부할 만해요. 대학교 전공 서적도 혼자서 공부할 만하고요. 물론 어렵죠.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좀 물어볼 수는 있어요. 물어볼 수는 있고 교수님 수업도 들을 수는 있지만 자기가 혼자 개념 같은 거 정리하고 이런 자기주도 학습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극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는 제가 많은 이제 동영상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독서는 정말 중요합니다. 독서는 제가 재수생들을 가르치면서 재수생들 중에서 수학이 안 돼서 수포자였다가 다시 수학을 1, 2등급까지 올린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 이렇게 가르치면 기초 같은 거 쭉쭉 잡아두고 이렇게 시켜주면 금방 따라붙는 애들이 있고 못 따라붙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금방 따라붙는 학생들을 여러 가지로 제가 대화를 하고 어떻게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공부했는지 물어보면 공통점들이 독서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독서를 많이 한 학생들은 나중에 수포자가 되더라도 따라붙더라. 그리고 또 반대로 수포자가 아니라 그냥 수학을 잘하는 애들도 물어보면 거의 공통점들이 독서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일단 독서를 많이 시킵니다. 독서를 많이 하게 되면 이해력이 좋아요, 애들이. 그래서 그 이해력을 바탕으로 제가 공부했던 방법을 접목해서 저는 어떻게 시키냐면 초등 수학을 처음 나갈 때 디딤돌 교재를 예를 들면 기본이라는 책이 있고 응용이라는 책이 있어요. 둘 다 쉬운 책이에요. 근데 좀 잘하는 학생은 응용, 조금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안 된다 싶으면 기본은 책을 처음 보는 교재로 선택을 해서 그 책을 줍니다. 그 책을 주고 어떻게 공부를 시키냐면 그 책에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내용들을 읽어보고 옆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라라고 시켜요.
설명을 안 하고 개념 설명을 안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혼자 파악을 하고 풀어봐라 라고 시키고, 풀어보다가 막혀서 질문을 할 때는 이 문제를 보면 여기 개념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풀 수 있을 때면 거기는 개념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풀어라 라고 또 얘기를 해요. 그럼 다시 한번 개념들을 꼼꼼히 읽어보고 다시 풀어서 풀어냅니다. 근데 때에 따라 질문했을 때 그 개념을 읽어서 요게 해결되는 게 좀 힘들고 내가 약간 잡아줘야 되겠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이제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잡아줍니다. 어쨌든 디딤돌 기본이나 응용이란 책을 기준으로 혼자 내용을 보고 교재 문제를 풀게끔 이렇게 시키면 보통 제 자녀들 같은 경우는 한 학기 과정을 끝내는데 보통 한 두 달, 평균 한 두 달 정도면 끝내요. 빠르면 한 달, 늦으면 세 달, 평균적으로 한 두 달, 2개월 정도면 끝내는 것 같아요. 디딤돌 기본은 애들이 평균적으로 두 달이면 한 과정을 끝내는데 거의 뭐 질문이 뭐 거의 이제 질문이 거의 없어요. 질문이 거의 없고 한 90% 정도 혼자 해결하고 한 10% 정도 질문이고 그렇게 끝냅니다. 애들이 내용 보고 파악해서 스스로 독서를 미리 저학년 때부터 시켰기 때문에 기본 이해력이 돼서 혼자서 그 정도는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5학년, 큰애가 5학년인데 5학년까지는 그렇게 쭉 가고 있어요. 둘째도 그렇게 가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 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심화책을 시킵니다. 그 기본책 한 권 시키고 바로 심화책 두 권 구조로 가요. 한 학기 과정을. 심화책을 시키는데 심화책 같은 경우는 비슷해요. 내용 보고 풀고 안 되는 거는 질문하고. 근데 가급적이면 유도하죠. 계속 풀게끔 유도하고 그래도 안 되는 거 질문하면 혼자 풀 수 있을 것 같으면 또 더 생각해보라 라고 하고 안 되면 힌트를 하나 주고 힌트 하나 준 다음에 그 다음은 너가 풀어라 이렇게 유도를 하죠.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해서 심화책, 최상위 책 같은 걸 풀립니다. 그러면 이제 정답률이 이제 좀 잘하는 애 같은 경우는 한 80% 정도 되고 좀 못하는 경우 한 60% 정도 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냥 같이 꾸역꾸역 그렇게 힌트 좀 주면서 이렇게 풀리고 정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설명을 해서 이제 가르쳐 주기도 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기 주도적으로 그렇게 시키는데, 그러면 이 과정이 어느 단계까지 가능합니까? 라고 하면 초등학교 한 3학년 때를 기준으로 3, 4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이런 형태로 습관이 되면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까지도 얘네들 스스로 내용들을 보고 교재를 푸는 게 가능합니다. 물론 중학교 과정이나 고등학교, 특히 고등학교 과정 같은 경우는 기본서에 있는 내용들을 보고 자기가 문제들을 푸는 것만 가지고 풍부하게 개념 정리가 되진 않죠. 뭐 심화 개념도 있고 응용 개념도 있죠. 그렇지만 기본서 정도를 문제를 풀 때는 그 정도 개념만 하면 어느 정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서를 자기가 학습할 수 있는 정도까지 스스로 그까지는 만들어줍니다. 물론 중학교나 고등학교는 그런 식으로 기본 과정들을 혼자 해낸다라고 하더라도 심화 개념이나 응용 개념은 따로 또 설명을 해주죠. 왜냐면 그거는 초등학교 때랑 좀 다른 식으로 기본서에 없는 내용들도 꽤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은 설명을 해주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대부분 학원을 안 다니고 공부를 해봤던 저랑 비슷한 나이대 40대 후반이죠. 40대 후반의 사람들은 혼자서 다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혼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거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 혼자서 공부할 수 있어요. 대학교 가서도 혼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학이라는 게 혼자서 충분히 공부할 수 있고 책들이 잘 나와서 그걸 다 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편견, 누군가 도와줘야 된다, 모르는 건 무조건 질문해야 된다, 이런 어떤 편견이나 선입관들을 없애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수학이라는 거 혹은 어떤 개념이라는 거는 자기가 혼자 내용을 보고 파악을 해서 풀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거를 애들한테 알려주면 얘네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가서도 자기 주도적으로 혼자서 공부하는 것들이 되기 때문에 진도도 물론 빨리 나갈 뿐더러 학습 효과도 훨씬 높고 자기 주도적으로 개념들을 이렇게 익히면 머릿속에 기억도 오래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시키는 거고요. 그래서 좀 이런 방식을 어머님들이 좀 하기 힘든 부분이 있겠죠. 심화 같은 경우는 이제 딱 문제를 보고 앞에 내용들을 다시 복습한 다음에 얘가 풀어보면 풀 수 있는 문제다. 그러면 야, 여기 내용도 다시 한번 읽고 또 풀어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나 혹은 얘네들이 물어봤을 때 살짝 힌트들을 주고 그 다음 단계부터 혼자 풀 수 있겠다라고 했을 때 아, 요 단계부터 너가 혼자 해 라고 하는 거나 이런 것들을 좀 잡아주기 좀 힘든 면은 있겠지만 이런 방식으로 좀 시키는 형태로 가면 아이들이 이제 자기 주도적도 됐을 뿐만 아니라 수학도 훨씬 잘하게 되니까 그렇게 시키도록 하고요. 또 하나 팁을 드리면 다른 강좌에서도 얘기했지만 시간 단위로 끊어서 공부를 시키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3일, 학기 중에는 3일, 방학 때는 좀 더 5일 시킬 때도 있는데 학기 중에는 3일, 방학 때는 뭐 많이 시키면 5일 정도 시키는데요. 3시간씩만 딱 시키고 숙제를 안 내주거든요. 그 시간 동안에만 수학을 집중해서 풀게끔, 공부하게끔. 그래서 천천히 나가도 되니까 오랫동안 보게끔 이렇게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선행은 저는 안 선행은 시키는 것보다는 개념을 하고 심화를 하고 그 다음 개념을 하고 심화를 하고 이런 방식으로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빨라지면 선행이 되게끔 이렇게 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빠르진 않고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빨리 나가면 이제 한 학기 요 정도 이렇게 이제 시키고 있죠. 왜냐하면 그 선행이라는 게 이제 실제 이렇게 시켜보면 쉬운 책으로 하면 뭐 초등학교 과정 뭐 다 끝내는데 쉬운 책으로 하면 뭐 한 6개월이면 다 끝낼 수 있고, 중학교 과정도 뭐 맘먹고 쉬운 책으로 하면 뭐 6개월이면 다 끝낼 수 있잖아요. 고등학교 과정부터는 좀 양이 많으니까 힘들긴 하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과정은 쉬운 책으로 나가면 얼마든지 빨리 끝낼 수 있어요. 근데 빨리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네들이 올바른 수학 학습 습관을 가지고 심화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쭉쭉 성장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선행은 언제든지 마음먹을 때 뭐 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습관들만 잘 만들어가고 자기가 오랫동안 생각해서 어려운 문제를 푸는 습관들을 만들어가면 나중에는 뭐 천하무적이 되는 거죠. 그리고 고등학교 이상의 수학을 가르쳐보면 애들이 수학을 잘하냐 못하냐는 선행의 문제가 아니라 심화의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선행을 뭐 초등학교 때 뭐 정석을 했다 뭘 했다 그래도 뭐 되게 어설프게 공부했거나 올바른 방식으로 자기가 오랫동안 고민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잘 모르는 거는 내용들을 습득해서 공부하는 방식, 그리고 가급적이면 질문 안 하고 문제 푸는 방식, 그런 것들로 안 하고 그냥 막 모르면 해설지 찾아봐서 눈으로 읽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해설지를 읽으면서 이해력만 높이는 방식으로 공부하는 애들은 나중에 어차피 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못하게 돼요, 수학을. 그러니까 올바른 방식으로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 그 아까 방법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런 방식으로 하게끔. 그리고 또 하나, 해설지는 절대로 보지 않게끔 학생들이 해설지는 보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